안녕하세요. 기술과 혁신 독자 여러분. 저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차세대 반도체 연구소의 김형준 소장입니다. 왜 반도체는 크게 이슈화되고 있는 걸까요? 최근 반도체 산업은 연일 언론에 등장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세계 반도체 무역 통계기구는 이천이십이 년 올해 세계 반도체 매출 규모를 육천십오억 달러, 한화로 약 칠백십오조 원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며 사상 처음으로 육천억 달러를 돌파한 것입니다. 반도체로 통칭되는 관련 산업은 분야가 매우 광범위하고 품목도 다양해서 전문적인 배경 지식 없이는 최근의 기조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반도체는 우리나라 일 등 수출 품목이며 향후 다른 산업 분야로의 응용 가능성과 파급 효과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반도체는 산업적인 측면을 넘어서 최근 국가 간의 기술 패권 경쟁과 안보 문제로 직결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현재 국내외 반도체 산업의 동향과 주요 쟁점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반도체 산업은 크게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로 구분이 됩니다. 먼저 메모리 반도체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메모리 반도체의 디램과 낸드 플래시는 우리나라가 세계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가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서 부동의 세계 일 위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스템 반도체는 정보 처리 등 연산의 기능을 가집니다. 씨피유, 에이피, 엠씨유, 이미지 센서 등으로 고도의 정밀 기술이 필요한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메모리 시장의 두 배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단 오 퍼센트를 밑도는 실정인데요. 씨피유와 스마트폰의 에이피는 설계 기술에서 압도적 우위를 가진 미국이 기술을 주도하는 분야인 만큼 메모리 일 등 강국인 우리나라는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도 시장 확보를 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최근 반도체 기술의 트렌드 변화 주기는 이 년에서 삼 년으로 매우 짧아지고 매우 역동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요. 근래에 가장 주목받는 반도체 분야 중 하나가 인공지능 반도체입니다. 전문가들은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이 이천삼십 년에는 전체 시스템 반도체 시장의 삼십일 점 삼 퍼센트를 점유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이를 통해 추론한 결과를 도출합니다. 학습 데이터를 단시간에 받아들이고 처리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프로세서가 필요한데요. 이 프로세서가 바로 인공지능 반도체입니다.
인공지능 반도체는 인공지능 서비스 구현에 필요한 대규모 연산을 초고속, 초저전력으로 실행하는 효율성 측면에서 특화된 시스템 반도체로 인공지능 핵심 두뇌에 해당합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영역에서의 글로벌 기업 동향을 살펴보자면 구글의 티피유는 자사 데이터 센터 서버에 탑재되어 번역, 검색 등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자율주행 칩을 자사의 자동차에 탑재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정부는 십 대 국가 필수 전략 기술 중에 첫 번째로 인공지능을 꼽았는데요. 인공지능은 모든 사회 경제적 논의의 중심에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앞으로 우리 일상 속에 더 깊숙이 들어와서 역사상 가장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불립니다. 이를 위해선 더 스마트하며 획기적으로 소모 전력을 절감하는 기술 개발이 필수적인 당면 과제입니다. 이러한 메모리 반도체와 프로세서를 하나로 통합해 사람의 뇌처럼 스스로 실시간 학습하고 연산하는 뉴로모픽 반도체 기술은 인공지능 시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글로벌 기술 경쟁이 치열한 반도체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경쟁력을 가지고 초격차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최근에는 첨단의 선도 기술뿐만 아니라 기술 패권 경쟁 등 국제 정세까지 반도체 산업에 영향을 미치는 위기이자 기회의 시기입니다. 초미세화와 인공지능으로 대변되는 패러다임 전환기에 우리에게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초미세화 공정과 메모리 반도체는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가장 큰 강점이고 기업들이 기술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강점 분야는 초격차를 유지하도록 차세대 기술을 끊임없이 발굴하고 개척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후방 산업도 균형 있게 발전을 해야 합니다. 또한 패러다임 전환기에 필요한 새로운 기술도 우리가 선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런 원천 기술은 대학교와 연구소에서 기여를 해서 산업화까지 이어지도록 알앤디 생태계가 구축되어야 합니다. 인공지능 반도체와 양자 컴퓨팅 등 미래의 먹거리에 지속적인 투자를 해야 하고 그 후 세상을 바꿀 만한 기술이 무엇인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 반도체 미세화와 메모리 최첨단 기술을 보유한 세계 최고의 기업이 있고 이를 자율주행과 전장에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동차 기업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파이브지 초고속통신 네트워크가 전국적으로 견고히 구축되어 있고 인공지능의 즉각적인 실현을 가능케 하는 가전과 포털 업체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인프라 환경이 이미 마련된 상황에서 반도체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한 국가적 역량 결집이 절실해 보입니다.